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오, 야, 사이즈 좋다. 오, 나이스. 야. 네, 안녕하세요. BIGONE입니다. 자, 오늘 일요일, 어제에 이어서 또 잠깐 금광지에 나왔는데요. 자, 지금 여기가 연수원이고요. 지금 보시면은 다 완전히 물골이랑 이런 게 다 드러났죠. 이쪽에 데크 쪽 가는 쪽 밑에 보면은 저게 이제 메인으로 물골이에요. 이렇게 쭉 연결이 돼 있죠. 저기까지, 주차장까지 다 연결이 돼 있고, 저쪽도 지금 물골이고. 일단은 어제는 이제 저쪽 편에서 했었잖아요. 그래서 그냥 한 마리 잠깐 잡고 그냥 바로 빠졌는데, 오늘은 그래서 이제 일단 이 물골 쪽, 데크 밑에 여기를 한번 채널을 좀 노려보려고. 오늘은 보니까 이제 먹구름이 좀 많이 꼈어요. 날씨를 보니까 오후부터 해서 좀 또 비가 오는 것 같기는 한데, 자, 일단은 이쪽에서 먼저 좀 간단하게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바람은 좀 적당하게 불어주네요. 어이구, 여기 지금 바닥이 다 뻘이네, 이쪽이. 네, 그냥 끈적하고 별다른 게 없네요. 물골 쪽으로 바싹 붙이니까 뻘입니다. 조금 더 안쪽으로 한번 붙여봐야 될 것 같은데. 이쪽은 확실히 좀 바닥이 좀 돌바닥으로 괜찮네요. 이 센터 쪽. 수위가 이렇게 30%대로 빠졌을 때 내가 자주 가는 필드나 이런 데는 물골이라든지 뭐 지형 이런 거를 사진을 좀 찍어 놓으세요. 물론 뭐 위성지도나 이런 것도 어느 정도 확인은 할 수는 있지만은, 그래도 이렇게 위성지도하고 실제 필드에 왔을 때하고는 또 많이 차이점이 있기 때문에 요런데 물골이나 뭐 이런 험프나 이런 것도 좀 유심히 좀 잘 보시고, 사진도 필요하다면 좀 찍어 놓고, 그러면 이제 그런 것들이 나중에 다 이제 자기 데이터가 되거든요. 그리고 이제 봄이라든지 뭐 아니면 가을 이렇게 다시 이제 수위가 차오른 그런 상황에서 대략 어느 지점이 뭐 물골이다, 어느 지점이 돌바닥이다, 뭐 이런 것들을 그때 찍었던 사진, 이런 것들을 다시 좀 보면서 좀 이렇게 짐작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정말 그 낚시를 하는 데 있어서 정말 많은 도움이 되죠. 어이구, 오케이, 바이트가 들어왔네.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오, 야, 사이즈 좋다. 오, 야, 버텨?
오호, 들어와. 자, 사이즈 좋네요. 역시 금광지. 나이스. 야, 빵이 좋다, 빵이. 와, 오오오, 나이스. 야, 역시 빨간 맛. 예, 빨간 맛. 나이스. 감사합니다. 와, 사이즈 이거 거의 뭐 런커급인데? 야, 사이즈가 대박입니다. 으짜. 우후. 하하. 오, 이거는 한 40 후반인데 요거는 한번 사이즈를 한번 계측해 볼게요. 이거 잘하면 런커 나올 것 같기는 한데, 자, 한번 재보겠습니다. 자, 입 닫고 사이즈가 <laughs> 야, 윗꼬리 조금만 더. 그렇지, 50, 딱 50. 하하. 야, 런커네요. 런커 딱 50. 아, 어쩐지 이게 사이즈가 딱 보니까 런커 거의 될 것 같더라고요. 예, 그래서 재봤는데, 자, 역시 금광지 배스 한 방이 있네요. 자, 좋습니다. 사이즈 아주 좋은 금광지 런커 배스. 자, BIGONE입니다. 올해 이제 시즌 두 번째 런커죠. 그 예당지에서 하고 또 금광지에서도 한 마리 나오네요. 자, 지금 뭐 채비는 역시 프리리그 쓰고 있는데, 제가 어제 영상에도 올렸듯이, 자, 빨간 맛 스피드 크로우를 워낙 좋아하는데요. 스피드 크로우 같은 경우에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 세 가지 색깔 정도 이렇게 항상 가지고 다녀요. 요즘처럼 이렇게 이제 녹조가 살짝 끼는, 예, 그런 상황이죠. 갈수기, 수위도 낮고, 그럼 이제 물이 좀 굉장히 많이 탁한 그런 상황이고, 그럴 경우에는 이렇게 이 체리 시드 빨간색, 요런 것들이 굉장히 그 색깔에 대한 어떤 존재감이 좋기 때문에 좀 자주 쓰는 편입니다. 이제 요거 말고도 다운 샷 쓸 때는 그 체리 시드 그 C-tail 있죠. 예, 그것도 다운 샷으로 굉장히 이제 빨간색을 좀 많이 좀 선호하는 편이에요. 그리고 이 색깔을 이렇게 쓰는 이유 중에 하나는 배스들이 일단 색을 구분한다기보다도 이 물속에 들어갔을 때 있죠. 이 루어의 색깔별로 이 존재감이 다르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것 때문에 쓰는 거지, 뭐 이 배스 자체가 뭐 색깔을 구분을 해서 뭐 빨간색은 물고, 뭐 녹색은 뭐 안 물고 뭐 <laughs> 그런 개념은 아니고요. 이 빨간색이 물속에 들어갔을 때 가장 깊은 수심이라든지 탁한 수심에서도 이 색깔에 대한 존재감이 가장 강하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날씨가 이렇게 어두운 날은 그런 chartreuse 형광색 계열이나 아니면은 아예 흰색, 화이트 계열 뭐 이런 걸 쓰시는 것도 꽤 이제 좋은 방법 중에 하나예요. 색깔에 대한 존재감이 굉장히 크거든요. 그렇다고 뭐 물론 정답은 없습니다. 네, 정답은 없고 그냥 뭐 어떤 뭐 기준, 네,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그런 기준들이기 때문에 딱히 답은 아니지만 그래도 뭐 참고를 하면 뭐 괜찮을 것 같아요. 그 뭐 한 가지 뭐 팁이라면 또 팁을 드리자면, 흘러가는 이 유속을 보거나 하면은요, 이 바닥 지형을 대충 또 어느 정도 짐작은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바람이 살짝 부는데 이 물을 잘 쳐다보고 있으면 이게 물이 흐름이 있는 곳이 있고 흐름이 없는 곳이 있거든요. 그리고 색깔이 좀 저렇게 지금 물이 정지돼 있고 그 다음에 색깔이 좀 짙게 보여요. 예, 그런 경우는 뭐냐, hard bottom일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높은 지형, 예, 그런 형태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물의 흐름이라든지 물의 색깔이라든지 뭐 이런 거를 좀 유심히 보시면은요, 바닥 지형을 뭐 어느 정도는, 예, 이렇게 좀 그래도 유추를 좀 할 수가 있어요. 예. 예, 여기 지금 이거 봐, 이거 봐, 그 밑걸림 생기죠? 이게 지금 여기 hard bottom이거든. 그죠? 근데 지금 보시면 물의 흐름이 저쪽만 요렇게만 띠처럼 이렇게 정지돼 있는 것처럼 보여요. 그리고 색깔도 진하고, 네, 이런 경우는 지대도 높고, 네, hard bottom이고, 그럼 바로 밑에는 물의 흐름이 보이거든요. 저기는 뭐냐, 어느 정도 물의 흐름이 있다는 건 이제 약간 수심대가 살짝 저쪽보다는 나온다는 얘기고, 그리고 이제 약간의 그 채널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뭐 그런 식으로 유추해서 이렇게 낚시를 하시면 그래도 좀 확률적으로 조금 더 이렇게 낚시를 좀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오케이, 왔습니다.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야, 사이즈는 작은데? 오케이, 나이스. 한 마리 나오네요. 근데 런커를 잡고 나서 <laughs> 나와서 그런지 이거 뭐 너무 작네 이거. 야, 사이즈가 참 귀엽죠? 자, 뭐 좀 작긴 합니다만 그래도 또 한 마리 나와줍니다. 자, 금광지 배스. 아주 뭐 작은 사이즈 한 마리 나왔죠. 확실히 바람이 좀 터져야 그럼 활성도가 올라옵니다. 어허, 지금 야, 또 짠챙이 입질들이 좀 들어오는데 네, 지금도 <laughs> 작은 녀석들이 또 툭툭 건드리네요. 확실히 좀 바람이 불고 나니까 조금 이제 활성도가 좀 올라오긴 하는데, 네, 그죠? 이 웜을 좀 건드리네, 얘네들이. 조금 더 큰 녀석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자, 뭐 기대를 해보죠. 자, 지금은 프리리그인데 로드를 낮추고 천천히 릴링을 하고 있어요. 왜냐면 이 앞쪽이 물골 중간이기 때문에 돌바닥이 되게 많거든요. 천천히 돌들을 이제 툭툭툭 치면서 이렇게 운용을 하고 있습니다. 뭐 그 프리리그라고 해서 꼭 이렇게 뭐 dragging하고 뭐 그죠? 네. 그런 고정관념 뭐 이런 거는 버리시고, 네. 상황에 맞춰서 운용을 하는 게. 자, 그럼 오늘 낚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뭐 애가 태어난 지도 얼마 안 됐고 그래서 낚시를 뭐 반나절 막 이렇게 할 수가 없어요. 뭐 길어야 한 두세 시간인데 오늘도 그래서 뭐 아쉽지만 그래도 조금 낚시를 접어야 될 것 같아요. 자, 뭐 금광지 좀 포인트를 약간 뭐 소개를 좀 드리자면, 제가 이제 요쪽 그 카페 앞에 있죠. 요쪽에서 이제 계속 뭐 한 2주 전에는 저기 topwater로도 낚고 여기 뭐 프리리그도 낚고 많이 했는데, 지금은 이제 수위가 조금 올랐잖아요. 조금. 네, 그래서 상황이 좀 바뀌었어요. 그리고 지금은 이제 채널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좀 좋은 부분이 있는데, 자, 지금 여기가 지금 데크거든요. 그죠? 여기 이렇게 산책 데크. 요 밑에 쪽 보면 앞쪽으로 쭉 올라오다 보면은 여기 지금 이제 물골이 지금 저 가운데 크게 보이죠? 저게 메인 물골이고요. 좌측 우측으로 해가지고 양쪽 사이드로 또 이제 물골이 쭉 작게 이렇게 지나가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 메인 물골 사이 이쪽은 그 hard bottom이 좀 많이 드러나 있는 상태거든요. 아무래도 이제 이쪽이 물살이 세다 보니까 저 모래나 흙들은 좀 씻겨 나가고, 그래서 뭐 잔돌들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여기 중간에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제 지금 이제 요런 포인트들, 뭐 어느 저수지를 가도 이제 요런 상황이 돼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요. 요럴 때는 그 진짜 이렇게 좀 바람이 좀 어느 정도 터져준다 싶으면은 요런 쪽에서 하시면은 진짜 그래도 몇 마리는 좀 이렇게 나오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요런 상황들 좀 잘 체크를 하시고 낚시를 하시면 그래도 좀 좋지 않을까 좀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뭐 마리수는 두 마리밖에 못 잡았지만, 야, 그래도 또 올 시즌 두 번째 런커를 했죠. 그래서 뭐 마리수는 조금 적어도 그래도 굉장히 좀 만족스럽고 또 즐거운 그런 낚시였네요. 네. 자, 금광지 뭐 항상 오는 곳이지만 그래도 뭐 사이즈도 좋고, 아주 즐거운 그런 낚시 하고 갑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BIGONE이었습니다.